는 어? 건강검진 귓속말 검사야. 알겠어? 건강검진 귓속말 검사. 이거 해보는 거야. 아빠가 어? 여기 있는 그림을 중에 하나를 얘기할 테니까 쌤이가 그 중에 골라봐. 자, 뒤로 떨어져. 자, 한쪽 귀를 막어. 이렇게. 아빠처럼 손가락으로. 어, 이제 아빠가 얘기한다. 어? 칫솔. 그림에서 가르쳐야지.
칫솔.
음. 자, 만두.
만두.
음, 음, 또 한다.
응.
마사이트.
마사이.
음, 자, 이제 반대쪽 귀.
응?
반대쪽 귀. 이쪽 손가락으로 반대쪽. 자, 쉐메시. 음, 우가. 음, 김밥. 와, 우리 쌤은 아주 건강합니다. 이번에는 작은 소리로 얘기할 테니까 잘 듣고 말하면서 가르쳐봐. 작은 소리로 할 거야. 자, 뒤로 가. 자, 반대쪽.
뭐라고요?
<laughs> 안 들려?
어. 사람.
쉐메시. 음. 귀 막아야지, 귀 막아야지. 뒤로 가, 뒤로 가.
칫솔. 칫솔.
어, 잘 안 들려?
들려. 어? 공.
케이크 그랬는데?
<laughs>
반대쪽, 반대쪽 해봐.
아씨.
아니, 이쪽 손으로 막아야지. 이제 마지막이야.
그럼 아빠가 막아줄래?
아빠 막아줄까? 자, 한다. 아, 잘 들리네.